안녕하세요. 오늘은 겉으로는 아무렇지 않아 보여도 속으로 조용히 무너지고 있는 사람들에 대한 이야기입니다. 혹시 감정을 꾹꾹 참으며 늘 괜찮은 척하며 살아가고 있지 않나요? 그런 당신의 이야기를 오늘 나누고 싶습니다. 1. 조용히 무너지는 이 씨의 이야기. 항상 참았어요. 감정도 욕심도 하고 싶은 말도. 그런데 왜 저는 점점 무너지는 걸까요? 이 말은 40대 직장인 이 씨가 상담 중에 했던 고백이에요. 그는 늘 침착하고 문제없이 일도 잘 해내는 사람입니다. 가정에서도 회사에서도 참 괜찮은 분이라는 평을 듣죠. 그런데 어느 날부터인가 아침에 일어나는 게 너무 버겁고 그냥 숨 쉬는 것조차 지치는 느낌이 들기 시작했대요. 그리고 이상하게 자신이 싫어졌다고 했습니다. 2. 자기 통제는 좋은 걸까? 보통 우리는 자기 통제를 좋은 것으로 배워왔어요. 감정을 조절하고 충동을 억제하고 책임 있게 행동하는 건 말이죠. 근데요, 과한 자기 통제는 오히려 우울증으로 이어질 수 있어요. 왜냐하면 감정은 억누른다고 사라지지 않거든요. 누르고 또 누르면 그 감정은 언젠가 폭발하거나 아예 마음속 깊이 가라앉아 무기력과 자기 혐오로 변해버립니다. 3. 나는 괜찮아라는 말 속의 진짜 의미. 이 씨는 어릴 적부터 감정은 참아야 해, 남 앞에서 울면 안 되라는 말을 들으며 자랐습니다. 그래서 항상 착한 아들, 모범적인 직원처럼 살아왔죠. 근데 그 안에는 한 번도 자기 감정을 제대로 표현해 본 적 없는 사람이 있었어요. 슬퍼도 괜찮아요. 화가 나도 아니에요. 별거 아니에요. 그렇게 스스로를 지우면서 살아온 겁니다. 4. 과잉 자기통제와 우울증의 연결고리. 심리학적으로 보면 이런 사람들은 과잉 자기통제 성향을 가지고 있어요. 감정을 드러내는 걸 죄처럼 여깁니다. 타인의 기대를 최우선으로 생각하죠. 자기 욕구를 표현하면 죄책감을 느낍니다. 그리고 실패하면 무섭게 자기 자신을 비난해요. 이런 내면의 억압은 조용히 그러나 확실하게 사람을 무너뜨립니다. 회복은 감정을 말하는 연습에서부터. 이 씨는 상담 중 처음으로 이렇게 말했어요. 저 화가 납니다. 그 한마디가 얼마나 힘들었는지 모릅니다. 그 말을 한 뒤 그는 참았던 눈물을 흘렸고 그 눈물은 그를 다시 회복시키는 첫걸음이 되었어요. 감정을 말한다고 무너지는 게 아니에요. 오히려 억누를수록 우리는 더 깊은 고통에 빠지게 됩니다. 맺으며 당신도 괜찮습니다. 혹시 지금 이 영상을 보며 이거 내 이야기 같다는 생각이 드셨나요? 그렇다면 당신은 지금까지 정말 잘 버텨오신 거예요.
당신의 통제는 나약해서가 아니라 너무 오래 고립되어 있었기 때문에 무너진 것일지도 몰라요. 이제는 조금씩 말해보세요. 나는 화가 납니다. 나는 외롭습니다. 나는 괜찮지 않아요. 그 고백이 당신을 지켜줄 가장 강한 힘이 될 수 있습니다. 기도문. 주님, 저는 너무 오랫동안 제 감정을 감추고 살았습니다. 늘 괜찮은 척, 아무 일 없는 척하며 저 자신을 지워왔습니다. 하지만 이제는 알고 싶습니다. 내가 진짜 무엇을 느끼고 있는지, 그리고 그 감정을 주님께 드릴 수 있다는 사실을요. 감정을 표현해도 나는 여전히 사랑받는 존재라는 그 복된 진리를 마음에 새기게 하소서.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 아멘.